안녕하십니까, 왕꽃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제 벌써 칠월 한 달이 가고 팔월달 운세를 말씀드릴 겁니다. 팔월달 누구 운세냐? 쥐띠 운세입니다. 어, 항상 하는 말이지만 이 신자진, 원숭이, 쥐띠, 용띠 이 분들이 삼재라 가지고 항상 신경이 쓰여 가지고요, 항상 먼저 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팔월달 쥐띠들 어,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십칠 세죠. 병자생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들. 이분들은 인생에 있어 가지고 중요한 영향을 미칠 큰 행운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혼자 어떻게 어떻게 할 생각하지 마시고 실력이 있는 그런 분과의 그 도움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도움의 그 기회를 잘 포착을 하셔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혼자 그냥 뭐 기회다 싶어 가지고 내 혼자 막 이렇게 앞으로 나섰다가는 안 되는 거죠. 꼭 실력이 있으신 분들의 도움을 잘 포착하셔 가지고 그걸 가지고 꼭 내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음 삼십구 세입니다. 갑자생이죠. 천구백팔십사 년생들입니다. 이분들은 가족, 배우자, 뭐 동료, 또 자식이 있으신 분한테는 또 자식까지, 예, 모든 이 저기 뭐야 가족, 배우자, 동료, 자식에게 언행을 조심하지 않으시면은 가출과 뭐 별거와 절교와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요. 팔월달 한 달이. 팔월달은 분명히 말하는 거, 말조심을 엄청 하셔야 됩니다. 그러셔야지 어떤 뭐 절교라든지 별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식이 가출한다 그러든지 이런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말조심을 해 주십시오. 다음 오십일 세입니다. 임자생이죠. 천구백칠십이 년생들입니다. 이분들은 주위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어가지고 큰 손해를 보니까 작은 일도 차근차근하게 처리하셔야 돼요. 팔월달 한 달이 주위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는 그런 달인가 봐요. 조금 차근차근하게 좀 뭘 풀어나가십시오. 막 급하게 해 나갔다가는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형국인 게 팔월달입니다. 자, 다음 육십삼 세입니다. 경자생이죠. 천구백육십 년생들. 이분들은 아주 그냥 살벌합니다. 일격에 한방에 상대를 제압하는 그런 운입니다. 아주 좋죠. 뭐 입찰 또는 뭐 승진 또는 정쟁. 정쟁이 뭐냐 하면 이제 정치 그 판에서 싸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육십 년생들도 정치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이런 분들도 정쟁, 그러니까 정치 싸움에서 승리를 얘기를 하는 그런 달입니다. 팔월 한 달이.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까지 보면 경자생들이 좀 많이 힘드신 부분도 있고 막 그러셨는데 이제 하반기부터는 슬슬 좀 풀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는 아주 좋은 운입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막 밀어붙일 것도 좀 밀어붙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세죠. 무자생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입니다. 어, 이분들은 목마르고 굶주린 황소가 물과 넓은 평온을 만나는 격으로 진짜 뭐 갈망한 일이 슬슬슬 풀려나간 그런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뭐 칠십이 세쯤 되시면은 아직도 사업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또 자식 어떤 예, 그런 문제도 있을 것인데, 그 모든 것들이 좀 슬슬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이라 그러니까 이제 팔월 달부터는 조금 또 잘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하반기 쥐띠 운들이 이제 슬슬 좀 풀려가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일단 이번 팔월 달 한 달은 과감하게 움직이실 분들은 과감하게 움직이시고요. 또 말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말조심해야 되시고, 또 모든 일을 차근차근하게 이렇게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구월 달 또 운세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